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신나게 공과활동할 준비 되었나요? 친구들, 오늘은 뒤에 있는 병원 선생님이랑 이렇게 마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마이크 어떤 마이크인지 우리 신나게 만들어 보도록 해요. 먼저 성경 이야기부터 보고 올까요? 출발! 무덤이 열려 있고 무덤을 막았던 큰 돌 위에 천사가 앉아 있는 거예요. 여자들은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떨기만 했어요. 누, 누구세요? 이 모습을 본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전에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단다. 친구들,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죽은 뒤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정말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은 부활하신 거예요. 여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곧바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잘 지냈느냐? 여자들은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전해주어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여자들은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서 숨어 있었어요. 예수님을 잡아간 사람들이 찾아올까봐 무서웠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녁 제자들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너희가 평안하게 지내기를 바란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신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정말 예수님이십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손에는 못에 박힌 자국이, 옆구리에는 창에 찔린 자국이 그대로 있었어요. 예, 예수님! 예수님의 상처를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깨닫고 아주 기뻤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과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선생님은 이병헌 선생님이에요. 그럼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공과활동을 시작해볼까요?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이렇게 이렇게 멋진 마이크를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만들기 전에 먼저 오늘 만들기에서는 이 마이크 모양의 종이와 이 스티커와 그리고 펜이 필요해요. 아직 준비물을 안 가져온 친구가 있다면 선생님이 기다릴 테니까 영상을 멈춘 후에 이 준비물들을 가져와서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봐요. 자, 친구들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해요. 먼저 이 마이크 모양의 종이를 먼저 잘라줄 거예요. 여기 마이크 주변에 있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접은 후에 이렇게 살살 접어서 접은 후에 주변을 접고서 접은 후에 여기 주변의 선을 살, 살살 조심조심해서 자르면 돼요. 이렇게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선생님도 이렇게 잘라줄게요. 혹시라도 힘든 친구가 있다면 부모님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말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뜯어볼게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그림을 다 잘랐어요. 친구들도 다 잘랐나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 마이크를, 이 마이크를 여기 가운데 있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여기 있는 파란색 부분을 이렇게 뒤로 접어주면 돼요. 친구들 다 됐나요? 친구들 다 됐나요? 그러면 친구들 이 마이크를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마이크를 열어보면 여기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뒤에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는지 알아볼까요? 친구들, 마이크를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접어볼게요. 여기, 여기 그림처럼 예수님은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이제 마이크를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있는 어린이는 바로 친구들이에요. 친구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나요?
좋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스티커, 이 오른쪽에 있는 스티커에 친구들의 이름을 적고 여기 있는 빈칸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자, 펜을 들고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서, 자, 이렇게 이름을 적어서 스티커를 이렇게 뗀 후에, 이렇게 뗀 후에 여기에다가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선생님은 다 만들었어요. 친구들도 다 됐나요? 그러면 이렇게 마이크를 두 손으로 들고 여기에 친구들 이름을 넣어서 한번 말해볼게요. 자, 선생님을 따라해보아요. 이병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여기, 여기 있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서, 적혀져 있는 스티커를 여기 친구들 마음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스티커를 떼가지고 여기 있는 어린이 마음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짠! 친구들 다 붙였나요? 자, 누가 누가 예쁘게 만들었나? 누가 누가 예쁘게 만들었나? 좋아요. 친구들 모두 마이크를 멋지게 만들었네요. 우리는 모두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하지만 친구들 주변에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친구들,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전하기로 다짐하나요? 좋아요. 그럼 이 마이크를 들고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마이크를 두 손으로 들고 큰 소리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게요. 친구야, 예수님이 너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
친구야, 나와 함께 예수님을 믿자. 좋아요. 친구들 잘 따라했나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우리는 이것을 꼭 믿어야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주어야 해요. 이 사실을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이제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어요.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며 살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친구들! 이렇게 공과활동도 잘 만들고 우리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 친구들, 우리 그러면 내일 예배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